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BMW X6 M 컴페티션입니다. 2021년식이며 16,000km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카리스마 넘치는 무광 블랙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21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입니다. 핸들입니다. Paddle shift와 열선 핸들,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6,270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었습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공조기와 열선 시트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